자,
위스키, 주르르르, 버짐, 쓰레기, 호박벌, 기절초풍. 하! 소리가 나온다. 본타르산 콩깍지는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냐. <laughs>
이제 개운하니?
반짝반짝, 팔짝팔짝. 난 이 소리가 제일 좋아. 속이 다 시원하네. 그동안 입이 까칠해서 정말 힘들었어. 고마워, 착한 인간. 누군진 몰라도 무병장수하길 빌게. 안녕.
잠깐만, 내가 널 도왔으니 너도 날 도와야지.
아, 이 아름답고 이타적인 행위에 꼭 그렇게 현실감을 끼얹어서 망쳐야겠어?
어쩌다가 이렇지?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평소처럼 개똥 지빠귀랑 노래를 부르려고 입을 열었지. 그런데 이거 봐라. 목소리가 안 나오는 거야. 목이 터져라 소리를 질러도 말이야. 그래서 마을로 갔어. 왜냐하면 새로운 마녀가 기적을 일으킨다 들었거든. 근데 사람들이 날 보고 악마가 나타났다며 막 소리를 지르고 사냥개를 풀었어. 당신도 내가 악마로 보여?
아니,
그러니까. 그럼 분명 크론의 짓일 거야. 아니면 누가 날 저주하겠어? 내 친구 찌르레기가 목소리가 어디 있는지 알려줬는데 찾아올 수가 없었어.
까마귀한테 병을 달라고 부탁하지 그랬니?
하, 까마귀는 크론을 섬겨. 누구도 돕지 않아.
어떻게 병에 목소리를 담지? 궁금한데.
그게 내 목소리는 다른 소리가 다 묻힐 정도로 엄청나게 크거든. 숲속의 시냇물 소리 같고 천둥 소리 같지. 솔직히 내가 말을 많이 하긴 했어. 세 통은 채우고도 남았을걸.
누군가 강력한 마법을 걸었군. 장난인지 의도된 건진 몰라도. 잿빛 머리에 젊은 여자를 찾고 있어. 혹시 본 적 있니?
전에 봤어. 생생하게 기억나. 일어나자마자 응가를 하러 갔었는데 내가 하루 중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지. 일출을 보며 똥 싸는 건 정말이지 영광스러워. 갑자기 쾅 하고 큰 소리가 들렸어. 그리고 그 여자가 난데없이 나타난 거야. 네 말처럼 어리고 잿빛 머리였지. 다친 것 같았어. 숨도 헐떡이고 있었고. 애들이 있는 오두막 쪽으로 달려갔어. 크론에게 쫓기기라도 하는 것처럼. 내가 뭐라 뭐라 막 소리 질렀거든? 내 기분 좋은 아침을 방해했으니까. 뭐 목소리를 잃었으니 안 들렸겠지만.
늪의 마을에 갔다가 만난 여자가 있어. 크론일지도 모르겠는데.
딱 봤을 때 안 이상했어?
완전히 미쳤더군.
하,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줄 알았네. 그건 아니야. 고아들 돌보는 할머니지. 나보고 아이들이 만들어낸 가짜래.
늪지에서 고아를?
늪지가 뭐가 어때서? 난 여기서 평생을 살았는데 여기 살기 좋아.
크론에 관해 아는 게 있니?
이 숲만큼이나 오래됐어. 잔인하고 비열해. 거스르지 마.
만약 거스른다면?
목소리를 잃을 수도 있고 목숨을 잃을 수도 있어. 기분에 따라 달라지겠지. 고약한 놈들이지만 이 땅과 동족을 돌봐. 자기만의 방식으로. 약속은 꼭 지키지만 뭔가를 부탁하고 싶다면 정말 조심해야 돼. 그들이 원하지 않는다면 찾을 수도 볼 수도 없을 거야. 근데 조심해야 돼. 늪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을 보고 듣고 있거든.
고아들이 사는 곳으로 갔더라. 거기 애들이나 그 늙은 여자가 뭔가 알고 있을 거야.
그 할망구는 이방인하고 말 안 해. 근데 넌 이방인이잖아.
그럼 너랑은 얘기하니?
얘기한 적 있지. 요령이 있어. 좋아. 넌 날 도와줬고 난 의리를 지켜. 따라와. 조심해! 조심하라고!
조심해!
좋아. 깨끗해. 크로는 안 보여. 노래를 부를게. 할머니가 진정될 거야.
조니가 습보니 차갑게 사그라지네. 팡! 불똥이 튀어 속삭였네. 자, 이야기해줄게.
너 목소리를 되찾았구나.
응, 그런데 어디선가 한 옥타브 잃어버린 것 같아. 돌아가면 다시 찾아봐야겠어.
여기 오면 안 돼, 조니. 여기 오지 말았어야 했어.
진정해, 할머니. 화내지 말고. 할머니한테 안 좋아.
그런에게 데려다 주게.
미안해, 할머니. 근데 이 친구가 숲의 여인과 꼭 할 얘기가 있대.
아니, 안 될 말이야.
부탁이네, 꼭 만나야 돼.
당신은 조용히 해봐. 할머니, 부디 내 말을 들어줘. 어린 야그나가 사라졌을 때 내가 찾아줬잖아, 어? 제니의 열도 내리게 하고. 내가 대가를 요구했어? 아니잖아. 목소리를 잃었을 때도 소란 피우지 않았어. 이제 나도 원하는 게 생겼어. 할머니, 이 녀석을 도와줘. 안 그럼 온종일, 심지어 똥 눌 때에도 날 괴롭힐 거야. 딸이 사라졌대. 아마 숲의 여인이 도와줄 수 있을 거야, 어?
좋아. 조니니가 그렇게 말한다면 내가 도와주겠네. 날 따라와. 조니는 착하고 좋은 애야. 하지만 숲의 여인들은 걔를 좋아하지 않아. 그 아이를 불결한 짐승이라고 부르지.
저 여자들은 누구지?
숲의 여인들이야. 전능하시고 아름다운 여인들이야. 여인들께 간청하나니 부름에 응답해 주소서. 이 미천하고 작은 벌레가 당신들 앞에 엎드리나이다.
어찌 감히 휴식을 방해하는가, 여자.
잿빛머리의 여자를 찾고 있어. 만났을 텐데 어디에 있지?
오, 안달이 났구나. 저런 잿빛 머리카락 소녀들만 밝히나.
그앤 분명히 선택한 내 딸이오. 내가 키웠지.
<laughs> 몸만 예쁘면 딸이 무슨 상관이야.
상관있어.
우리가 신경을 건드린 것 같아. 부글부글 끓는 꼴 좀 봐. 오, 이래서 인간이 좋아.
분명 만났을 텐데 말해주시오.
직설적이구나. 좋아, 그게 최선일 수도 있지. 그래, 너는 배짱이 있느냐? 숲의 짐승이 두렵지 않느냐? 힘겨운 시대가 다가오고 있다. 흰머리 사내여. 형제끼리 등을 돌리고 대지는 피에 젖었다. 악은 그 어느 때보다 굳건히 군림하고 있지. 어두운 힘이 다운 워렌에 도사린다. 그것은 경멸과 증오를 먹고 살지. 그 짐승을 죽여라. 그러면 감사의 뜻으로 잿빛머리 처녀에 대해 아는 걸 모두 알려주마.
사악한 힘, 기사나 마녀 사냥꾼을 찾아보시오. 위쳐 말고.
다운 워렌의 장로가 모든 걸 말해줄 것이다. 임무를 완수한 후에 대가를 받아오는 걸 잊지 마라. 우리 하인이 너에게 단검을 가져다 줄 것이니.
단검? 그건 왜?
장로에게 단검을 보이면 우리가 보냈다는 걸 알고 모든 지원해 줄 것이다.
장로와 얘기는 해보겠지만 그 이상 장담은 못해.
움직여, 계집. 젊은이에게 단검을 건네라. 그리고 너, 임무를 완수하지 못하면 돌아오지 마.
예, 주인님, 지금 갑니다. 단검을 가져와야 돼. 자, 단검이야. 숲의 여인들이 주라고 한 거. 여기 그 단검이야.
장로가 대가로 준 걸 가서 돌 위에 올려놔. 돌은 견디지, 돌은 빼앗지, 돌은 알지, 돌은 듣지.
반갑군. 좋은 말이군.
에?
늪이 아주 진주를 품었어.
그래.
별 문제는 없소.
해마다 어떻게든 살아남았지.
이 단검 알아보겠소.
예, 마스터. 그분들의 것인 줄 몰랐네.
누가 날 보냈는지 아는군. 일이 쉬워지겠어.
용서하게나. 숲의 여인들께서 보내신 줄 몰랐네.
도움을 자주 받나?
제단의 의식을 받으면 그분들의 것이 된다네. 혹독한 주인이시지만 공정하고 공평하시지. 때론 힘겨운 요구도 있지만 어디 쉽게 얻어지는 게 있겠나. 누가 역병을 몰아냈겠나. 우리가 어디서 종자를 얻었겠나. 다른 마을 사람들은 부침 밑창이라도 먹을 판이라네. 그런데 우린 잘 지내고 있지.
그들을 본 적 있나?
아니, 선택받은 자에게만 모습을 드러내신다네. 언젠가 나도 부름을 받을지도 모르지.
숲의 여인들을 만났다는 여자 얘긴 못 들었나?
최근에 못 들었는데 여인들께서 답을 주실지도 모를 일이지. 벨렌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아시니까.
어떻게 알지?
숲이 다 듣고 있다네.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분노를 살 수 있지. 대신 우리의 간청과 기도도 잘 들어주신다네. 일전에 돼지치기 하나가 교차로에서 암돼지를 잃어버려 주저앉아 대성통곡하는데 숲에서 암돼지가 악마에게 쫓기듯 달려나왔었어.
난 이곳의 문제를 해결하겠다고 약속했으니 그게 뭔지나 말해주게.
전쟁으로 피를 먹고 자란 사악한 고대의 힘이 깨어났어. 사람들이 밤낮으로 악몽에 시달리고 몽유병으로 집을 나가 돌아오지 못하고 있다네. 속삭이는 언덕나무 아래 시체가 늘어져 있어. 부모고 자식이고 묻지도 못하고 무서워서 옮기지도 못한다네. 당신이 가야 하네. 어두운 힘을 쫓아내셔야지.
언제 시작된 거요?
3년 전이었어. 따뜻한 날이었지. 난 덫에 걸린 게 없나 보러 갔었네. 덫에서 토끼를 끄집어내는데 갑자기 어두워지더군. 정오 무렵이었는데 난 폭풍이 온 줄 알았어. 그런데 갑자기 괴성이 울렸네. 고막이 터질 듯이. 그러자 손에 들고 있던 토끼는 썩어버렸고 잎은 노랗게 변해버렸어. 초여름이었는데. 갈수록 상황은 안 좋아졌네. 사람들은 이가 숯처럼 검게 변했고 여자들은 쌈땅 마냥 끊임없이 고함을 질러대고 아기는 불구로 태어났다네. 저주의 공포에 숲의 여인들께 도와달라 간청했었네.
자세히 말해봐.
직접 봐야만 하네. 증조 할머니께선 내가 속삭이는 언덕 근처만 가도 호되게 야단치셨었네. 그곳의 이름 불가사의라네. 몇 차례인가 근처 주민들이 나무를 베고 저주받은 흙을 태워 정화하려고 모였는데 아무도 돌아오지 못했어. 잡초 아래 흙이 사람 뼈로 아주 하얗게 돼버렸네.
숲의 여인들도 뭔지 모르나.
모르는 게 없는 분들이네. 테클라 영감은 벌받은 거랍디다. 그분들을 섬기긴커녕 마녀라 하는 자들도 있으니. 당신을 보낸 걸 보니 아닌가 보군.
속삭이는 언덕을 돌아보겠네.
조심하시게 마스터 위쳐. 가볍게 생각할 게 아니야.
다가오지 마. 난 네가 온 곳을 알고 있다.
목소리 나무 안에서 들리는군.
나를 보호하는 힘이 네가 올 곳을 알고 있다.
라이군 마법. 힘의 원천이야.
가, 사라져. 혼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덤벼.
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넌 누구냐?
왜 온 것이냐? 어째서 피를 보려 하나? 내게 죽음을 선사하러 왔나? 아니면 나의 해방을 원하나?
날 공격하던데.
여긴 나의 감옥, 포위된 성이야. 난 살인자를 기다리고 숲은 날 보호한다.
살인자.
내 육신을 죽인 자매들이 이제는 내 영혼을 사냥하려 하지. 그들을 거역했으니
넌 누구냐?
균형의 유지자였다. 하지만 난 서클을 떠났지. 크론들은 날 죽이고 내 영혼을 저주했어.
벨렌엔 드루이드 서클이 없어.
난 가지의 미로 속을 끝없이 헤매이지. 부스럭거리는 나뭇잎 위에서 미끄러지듯이.
크론에 대해 잘 알고 있겠군.
크론은 벨렌의 저주야. 크론은 잘린 귀로 모든 걸 듣고 머리카락을 엮어 운명을 왜곡한다.
인간의 살을 끓여 먹어 힘을 얻는 존재야.
널 왜 죽인 거지?
크론은 이 땅을 원한다. 그들이 숲을 지배했지. 난 그들에게 방해가 됐고 죽었다.
이 언덕 위에서 여자와 아이들의 시체를 봤다. 그들이 널 파괴하려 했던 건가?
자연에게, 숲과 대지에게는 모든 죽음은 같다. 모든 죽음은 평등하지. 내 비명을, 울부짖음을 누구도 듣지 않았어.
여기에 왜 갇혀 있다는 건가?
난 이곳에 묶여 있어. 마법의 감옥에서 끊임없이 헤매고 있다. 나뭇잎의 미궁. 아이들, 난 알고 있어. 그 아이들의 운명을 날 해방시켜줘. 내가 도와야만 해.
뭔가가 아이들을 위협한다면 내가 구하겠다.
아이들을 데리고 갔어. 제발 날 풀어줘. 돌풍이 되어 해방된 질주. 그들을 구하겠다. 나만이 알 수 있어.
목초지의 아이들이 왜 위험하다는 거지?
자매들이 데려갔으니 돌아올 수 없다.
어디로 데려갔나? 내가 돕겠다.
이미 끝났다. 되돌릴 수 없어. 그곳엔 길이 없어. 아드세르빈으로 통하는 그들은 죽는다. 그들을 구해야 해.
아직 결정할 수 없겠군.
돌아와야 해. 날 풀어줘. 부탁이야. 감시병을 조심해. 그들이 날 지키고 있어.